서울 강북구 수유리 애국선열 광복군 합동묘역과 경기 안성 전몰군경 합동묘역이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됩니다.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외침을 많이 받아왔다. 위기에 처할 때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 중에는 수많은 의병이 있었다. 의병 항쟁은 양반과 평민을 가리지 않고 한데 뭉쳐 일제강점에 저항했다. 당시 평민 출신의 의병장으로서 항일 투쟁에 선봉에 섰던 신돌석은 일본군의 감시 대상이 된다. 태백산 호랑이라고 불렸던 신돌석은 의병 항쟁에서 어떤 활약을 펼쳤나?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전쟁을 연구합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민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외세의 침략을 받을 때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의병이죠. 아, 독립운동가셨던 박은식 선생은 나라는 멸할 수 있어도 의병은 멸할 수 없다. 가슴 시큰한 말을 남기셨죠.
네, 오직 나라를 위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일어선 의병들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고 또 이끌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의 의병운동과 그리고 대한제국 말기, 평민에서 의병장이 되었던 신돌석 의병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임용환 소장님, 태상호 기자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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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의병의 역사가 꽤 긴 편이잖아요. 네, 근데 기록되지 않은 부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음,
의병 활동이 시기에 따라서 성격이 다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원래 의병은 임진왜란 때도 있었고 병자호란 때도 있었고, 그러니까 의병이란 뜻은 정의를 위해서 일어나는 군대다라는 건데 정규군 이외에 자발적으로 모인 군대를 의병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천팔백구십사 년에 갑오농민전쟁이 벌어지고 일본군이 진주하게 되고 그러다가 청일전쟁까지 발전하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일본은 이때부터 아주 단계적으로 조선을 점령할 기회, 저기, 조선을 점령할 계획을 세웁니다. 외교와 군사권을 뺏어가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외교를 절단하고 군대를 절단하는데 팔다리를 자르듯이 하나하나 잘라가는데 이 단계마다 우리도 아니까 의병이 일어나게 되죠.
네.
근데 그 상황도 사실은 이 단계, 다음 단계마다 조금 의병의 성격이나 과격도 행, 행동하는, 활동하는 범위 이런 것들이 좀 다른가요?
크게 나누면 이제 두 단계로 보통 나눠요. 그래서 을미의병하고 정미의병으로 나누는데, 그러니까 을미의병은 이 단발령 때문에 벌어졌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옛날에 그 위정척사 운동이라든가 유생들, 이런 양반 유생들이 이제 주로 주도가 됐어요.
음. 아하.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선배님, 스승님, 또 우리 학벌 이렇게 돼서 그 서열대로 이제 계급도 정해지는 거야.
네. 어, 그렇죠. 아.
아.
간단히 말하면.
아.
<laughs> 그런데 그런 분들 중에도 실전에서 또 능력 발휘한 분들이 있긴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나 이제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전형 리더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겠네.
그래서 이렇게 의병이 벌어졌는데, 천구백칠 년에 일본이 그 헤이그 밀사 사건을 트집 잡아서 고종을 퇴위시킵니다.
네.
순종한테 양위하게 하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게 이제 군대 해산을 하죠. 그래서 통감부에 의해서 소위 정미칠조약이라는 걸 체결하는데, 이때 군대가 해산되면서 이제 해산된 군인들이 분노해서 봉기하면서 정미의병의 주축 세력이 됩니다.
이건 진짜 체계화된 군대 의병이네요.
음, 그렇죠. 정미의병은 시위대나 이런 군인들이 조직하다 보니까 군대 장교들, 대표적인 게 민긍호, 원주 진위대 장교였던 민긍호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지휘, 장교가 지휘관이 되죠.
네.
음, 그리고 을미의병 때 뭔가 실전 능력을 증명했던 의병장들,
어.
네.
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미의병까지 연결되면서 어, 쉽게 말하면 좀 실전형 부대로 만들어지는 게 정미의병입니다.
음. 아. 아. 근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사실 농민군, 뭐 시민군이라고 하면 우리 조선시대를 생각하면 죽창이라는 <laughs> 단어 사실은 많이 쓰잖아요.
그죠, 맞아요.
대나무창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무기가 그렇게 열악했었나요? 아니면 다른 무기도 좀 사용했나요?
그러니까 의병은 사실은 중앙적인 군수 관리를 받을 수 없는 군이죠.
네.
의를 가지고 뭐 이 병, 이쪽에서 이쪽 동네에서 몇 명이 오고 저쪽 동네에서 몇 명이 오고 이렇게 의기를 투합한 군이기 때문에 무기를 집중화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네네. 네. 네.
이 의병이 어떤 무기를 사용을 했느냐에 대한 이 한국의 자체적인 기록이 많진 않아요. 너무 아쉽게도.
그렇죠. 네네.
그런데 일본군, 그러니까 교전을 했던 일본군은 굉장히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호.
크게 나누면 양총과 한총으로 나누는데요. 일단 레밍턴이나 삼십식이나 아니면은 마우저 소총
네.
네네.
뭐 그런 식으로 나누고, 그리고 조총이나 화승총은 그냥 한총, 그냥 화승총으로 나뉘는 거예요.
어, 네네. 네.
근데 이 교전 후에 이 입수한 병기를 보면 아까 말씀하셨던 리볼버도 있고, 그리고 이 양총, 양총도 있는 거예요.
오.
근데 의병들이 단순히 지방의 무기고를 털어서 수급을 하기에는 무장형 상태가 그다지 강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그러면 군을 무장을 시키나요?
군인들이 해산되거나 아니면 불만을 가지고 나왔으면 그냥 몸만 나온 사람들도 있지만 무기와 탄을 가지고 의병에 가입한 사람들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의병들이 이, 이 용어가 제대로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보급투쟁을 합니다.
네.
즉 무기와 군자금을 구할 수 있는 곳을 공격을 해요. 즉 관공서들을 공격을 하는 거죠.
아, 조직적으로 무기를 얻기 위한 공격을 감행하는군요.
그렇죠.
사실 그 신식 소총의 비율은 너무 적었어요.
아,
음.
대부분이 화승총이고, 그리고 총 없는 병사도 굉장히 많고, 어, 그래서 실제로 비율이 어, 거의 백 대 일 수준으로 총이 몇 정 안 돼요.
아.
아, 그렇군요.
오.
네.
거기다가 발사 속도가 화승총은 빨리 쏴야 일 분에 두 발. 근데 일 분에 두 발도 못 쏜다고 그래요, 실제로는.
아,
그렇죠. 근데 일본군의 삼십식 소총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볼트 액션식, 노리쇠를 조작하면은 바로 사, 사격을 할 수 있는 총인데다가 탄창이 내장돼 있는 그런 총이에요.
음, 네네. 아하. 아, 이렇게 전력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참 이름을 떨쳤던 신돌석 장군 더 궁금해지네요.
네, 네네.
우리가 사실 의병장 중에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이 짧은 시간에 다 알 수가 없어서 누구를 하나 이제 할까 하다가 신돌석 장군을
네네.
음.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게 보통 이제 돌석이라는 이름 때문에 평민 의병장으로 알려져서 유명해졌어요.
네네. 네네.
저희가 이 프로를 위해서 신돌석 장군 후손분하고 연락을 했는데, 근데 이분도 이제 전해 들은 얘기라 별로 아는 게 좀 적으시고, 직접적으로 좀 많이 하시는 분은 작은 아버님이신데 이제 연세가 너무 많으셔서 소통이 힘드시다고 그래서 좀 대략적인 얘기밖에 아직 전해 못 주시더라고요.
아,
어, 그분 말로는 또 그나마 있던 기록도 일본군이 다 태워버렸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네. 에이, 뭐 없어. 아, 그것도 너무 아쉽다. 아예 기록이 없는 건가요?
그러게요.
기록이 있긴 있습니다.
어.
신장군 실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본군과의 항전에 대하여 기록한 의병록인데요. 비범했던 분은 비범했던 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향리 집안의 아들로 태어나서 양반들하고 같이 국문 수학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어.
근데 그러면서 또 인맥도 쌓았어요.
어, 원래 집안이 경북 영덕군이고 아버지가 향리고 그래도 꽤 부호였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런 분이 이제 의병장이 돼서 나라가 기울어지는 걸 보고 의병을 모, 모집을 하는 것도 대단한데 그 밑에 이제 양반들이 부장으로 들어오는 경우, 경우가 있는 거예요.
어, 평민 장군 밑에.
예, 그냥 평민이 의병장이 됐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민 의병장 밑에 신분 사회가 깨지면서 양반이 부장으로 들어왔다.
태?
이것도 대단하고요.
그러니까 그 짧은 사이에 세상이 변한 거죠.
아.
오.
양반보다 실력이다.
아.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비번, 그러니까 양반 유생적인 분은 아니지만 당연히 이 난세에 그 비범하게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 있고 그 군 지휘관으로서 능력이었, 능력 있는
네.
음.
사람이었던 건 분명하다.
네. 진짜 대단하셨나 봐요. 별명이 심지어 또 태백산 호랑이였대요. 뭐 어떻게 활약을 했길래 이런 별명이
오.
음, 주로 의병 연구하신 분이 이제 김상기 교수님하고 김희권 교수님이란 두 분이 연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이제 그분들 연구를 많이 참조를 했습니다,
붙었나요? 어.
어허.
제가. 그래서 사실 을미의병 때부터 맹활약을 합니다. 천구백육 년에 벌써 울진, 영해, 영덕, 장호관 이런 데 습격해서 심지어 읍성을 정면 공격하고 관아도 한 두 번 불태웠고 뭐 그래서 상당히 이제 맹활약을 해요.
우와. 오.
어떻게 보면 정미의병 때보다 그 앞선에서 더
네.
오.
맹활약을 합니다.
오호.
어, 그래서 호랑이였구나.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전에 막 읍성 공격하고 읍내 막 점령하고 이런 공적을 오히려 세우질 못해요. 음, 상대성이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좀 게릴라 투쟁으로 가서 이제 그때 벌써 일본인 거주 지역들이 있으니까 일본군 거주 지역들 공격하고 이제 가옥 태우고 가끔 죽이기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군자금을 또 많이 빼요.
음.
이 의병 투쟁에서 신돌석 부대만이 아니라 대부분 부대가 주로 공격했던 게 우체국, 그다음 전신주. 이게 이제 그 당시엔 그거를 현대 문명이 아니라 일본의 침략 루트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특히 전신주 설치하는 데 많이 공격했고, 그리고 이제 철도를 놓으려고 측량기사들이 다니잖아요.
오. 네.
그 팀들을 이제 많이 공격했어요. 그래서 항상 군인 경호원들이 이제 전신기사나 철도 측량기사 이렇게 많이 따라다니죠.
아.
어.
그러다가 한 음, 다섯, 열 명 정도 다니는 부대 한번 신돌석 때 공격해서 납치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일본군이 무어, 무기든 뭐든 다 유리했었죠.
이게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체급이 다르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의병들은 일단은 어, 무기나 아니면 훈련 혹은 수경을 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딱 정해져 있는 군기지도 없고요. 딱 정해져 있는 훈련 장소도 없어요. 어, 물론 임시적으로 쓰는데 혹은 돌아다니면서 쓰는 곳이 있을 수는 있죠.
음.
그러니까 체계적인 훈련이나 체계적인 보급 지원이 안 돼요. 그리고 무장 자체도 일본군은 제일 좋은 총으로 다 무장했다면 이 의병은 한두 정, 그것도 탄도 뭐 한 사람당 많아봤자 한 오십 발 가지고 있으면 많이 가지고
네.
음.
계셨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게다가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전투 능력도 전투 능력이지만 결국은 먹고 자고 훈련할 데가 없었다는 거잖아요. 이러면 전부 다 와해되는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원래는 그렇죠. 그런데 이 의병이라는 것 자체가 모이게 된 이유가 의잖아요.
네. 그렇죠.
정의를 위해서 모였으니까 와해되진 않았죠. 근데 나중에 정말 코너에 코너까지 몰려서는 그렇게 됐으나 지금까지는 우리가 비록 병력이 부족하고 무기가 부족하고 일본군하고 상대가 되지 않지만 그래도 게릴라전을 수행을 한 거예요.
네. 음. 네. 음.
이것만 봐도 대단한 거예요.
네.
정말 무서운 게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가면서 쓰잖아요. 그래서 나 이제는 너희들 진압 안 할 테니까 돌아올 사람들은 지금 빨리 돌아와 막 이렇게 회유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뭐 요즘에 많이 이제 보도가 됐지만 의병들을 정말 보여주기 위해서 가혹하게 진압하고 뭐 정말 목을 잘라서 막 그 사진도 있잖아요.
네.
끔찍한 사진도 막 그런 것도 있고, 특히 홍주성에서 한번 대학살극도 벌어지는데, 근데 일본군도 무조건 그렇게 하진 않아요.
네네. 음, 네.
그러니까 당근이죠. 이렇게 하면서 어, 이 당시 그 경북지방 신돌석 부대 진압을 맡은 십사 연대장이 그 회유문이 있는데 요렇게 썼어요. 이런 것은 결국 실로 양국민의 불행이다. 우리가 서로 죽고 죽이니까.
아, 아.
이땐 의군이라고 합니다. 의군의 논리 또한 동정할 바가 없는 것은 아니다.
어, 너희들 마음 이해한다.
이해한다. 이렇게 가야 돼 항상.
어,
음.
그러나 대세는 이미 정해졌고 인력으로 거둘 수 없다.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하는 투쟁은 민간인을 죽이고 사람을 괴롭히는 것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차라리 해산해서 산업에 복귀해서 니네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라.
아.
그게 너희 나라를 위해서도 좋은 일이다. 요렇게 쓰죠.
약간 그래 너희들의 뜻은 안다. 어, 너희 의병이다.
네네.
의군이다.
이해하는 척.
그렇게 해봤자 그 민간인들 죽는 거야. 이런 느낌이네요.
음.
어, 흔들리겠는데?
흔들리죠. 근데 사실 이때 흔들렸다기보다는 실제 이유는 이거예요. 쪼이니까.
음,
돌아다닐 데가 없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설득, 이게 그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데, 음, 실제로는 해산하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나중엔 최측근 부장들까지도 하산해서 투항하는 그런 이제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음. 근데 신돌석 장군의 최후에 대해서는 좀 의견이 나뉘죠?
예, 어, 몇 가지 지금 뭐 이렇게 돌아가셨다, 저렇게 돌아가셨다 몇 가지 그런 설이 있어요. 첫 번째 설은 부하가 현상금을 노리고 밤에 살해했다는 설입니다.
음,
음.
음, 영덕 지품면 놀곡에서 옛 부하이며 이 고종 사촌인 김상역의 집에 머물게 됐는데요. 그때 현상금에 눈이 먼 이 그의 그 김상역의 삼형제가 장군에게 이 아주 강한 독주를 권해서 취하게 한 뒤에 도끼와 떡매를 이용해 장군을 살해를 했다라는 게 첫 번째 설입니다.
음, 어허, 음.
그리고 두 번째 설은 어, 형이 부하의 이 의병 가담을 거부해서 신돌석 의병장이 구타를 하자 동생이 형을 구하기 위해서 뒤에서 돌로 쳐서 죽였다. 이게 두 번째 설입니다.
두 가지 다 신돌석 의병장의 최후로서는 좀 안타깝네요.
최후는. 네.
그렇죠. 예, 의병장인데 그 시대를 그 구가했던 의병장인데 사실은 일본군한테 뭐 최후를 맞이했으면 더 장렬했을 텐데 같은 민족의 손에.
네, 네.
그러게요.
이게 후손분 인터뷰를 했는데 후손은 그래서 그분들은 어떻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잘 모르시는데 뭐 현상금도 못 받고 그쪽도 형무소 생활을 했다 사례로.
어.
어 그리고 그 뒤로는 소식을 모른다고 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어.
네.
일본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기 위해 을사늑약을 체결하자 각지에서 의병항쟁이 일어난다. 일본군보다 병력과 무기가 부족하다 보니 항일투쟁에 어려움을 겪는다. 이런 중에 평민 신분으로 의병장이 된 신돌석은 뛰어난 전술로 일본군에게 큰 타격을 준다. 일본군의 압박에 은신 중이던 신돌석은 믿었던 측근에게 암살당하고 만다.
정말 젊은 나이에 나라를 위해서 할 일도 계획도 많았을 텐데 너무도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신돌석 부대 외에도 여러 의병 한, 의병 항쟁들이 있었는데 뚜렷한 전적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 그런 건가요?
이 청송에서는 정용기 부대 백오십 명과 일본군 일개 소대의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의병이 먼저 기습을 했어요, 이번엔.
어?
그러니까 오히려 더 유리한 지점에서 아, 지금이다 하고 기습을 했겠죠. 어, 하지만 결과는 정용기 그 의병장 이하 열아홉 명이 사살을 당했고 일본군은 단 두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어. 부상이요.
네.
어.
그래서 소대라고 하면은 어, 그래도 몇 명 있겠지, 뭐 열 몇 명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일본군 소대가 이제 열 명.
백수십 명이 열 명을 기습했는데 일본군은 두 명 부상. 아.
어, 양총을 일부가 이, 가지고 있었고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아는 화승총을
음.
어,
보유하고 있었죠.
신돌석 부대도 양총이 세 정에 화승총이 이백오십 정.
음.
근데 이백오십 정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게 전성기 때.
어, 아주 많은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화승총하고 양총의 비율이 뭐 십 대 일이 넘어요.
상대가 안 돼.
일본하고는 상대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 결과를 보지 말고 과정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너무나 용감하게 싸웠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압도적인 전투 결과가 나온 이유는 의병은 보통 한 백 명에서 이백 명 정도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의병 중에 진짜 전투를 할 수 있는 능력과 전술적인 이 지식이 있는 사람은 몇 명이 안 되는 거예요. 뭐 대다수는 그냥 농민 출신인 거예요.
어.
그러니 군인들이 제대로 진두지휘를 하기도 힘들었던 거죠. 전술적인 그 어떤 움직임을 하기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 사실 좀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저희가 오늘 의병, 정말 수많은 의병 활동 중에 적은 양만 말씀드렸지만 일본군은 의, 의병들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체계, 뭐 임, 인적 구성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사실은 정보력이 굉장히 뛰어났다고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노파심에 제가 여쭙겠습니다.
네.
어, 계란으로 바위를 그럼 왜 치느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되거든요.
아니죠. 결국 항쟁, 나라를 구하는 길은, 근데 우리가 이건 말해요. 싸우는 사람은 용감하고 안 싸우는 사람은 비겁하다. 아니면 싸우는 사람은 어리석고 뭐 이렇게 아까 그 일본군 <laughs> 회유에 나온 것처럼 산업 발전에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네네네.
이게 우리가 자꾸 이게 선악을 나누려고 그러는데 약자의 선택은 백 퍼센트 옳은 선택을 못 해요.
네.
그래서 어느 하나씩 다 한 팔 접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 고충을 이해하지 않으면 안 돼. 그 왜 우리는 지금처럼 잘 살고 힘 있는 상황에서 너는 왜 그걸 안 했니라고 하는데 약자의 입장에서는 하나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 하나라도 붙들었던 사람들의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걸
네.
음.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의병 항쟁과 신돌석 의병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신돌석 의병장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의를 내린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냥 한마디로 힘이 없으면 나라를 지킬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힘없는 사람은 계속 불합리한 대우를 받게 돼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신돌석 의병장의 활약에서부터 최후까지 하나의 사례로 기억해야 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기념비적인 인물인데 이분에 대해서 연구가 조금 너무 미비하지 않나, 그리고 국내 자료가 너무 없지 않나를 이번에 조사하면서 좀 느꼈고요. 열여덟 살에 의병 활동을 시작을 했던 거죠. 저희 생각을 해보면 열여덟 살 때 저희가 뭘 했겠어요?
아, 땡땡이를.
게임.
그렇죠.
<laughs>
근데 그때 열여덟 살짜리가 조국을 위하고 의병에 가담해서 편한 집을 놔두고 그런 일을 했다는 생각을 하면 음, 좀 그렇더라고요.
예. 네.
느껴지는 게 많더라고요.
네, 나라를 지키는 투쟁 속에서 보여준 자발적 참여와 의지, 그리고 강한 국민성을 우리는 모두 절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의병분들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분들의 숭고한 정신, 본인의 목숨과 손발로 총칼 앞에 맞서야 했던 이 정신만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흥미로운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